연애면 연애!
과제면 과제.
시험이면 시험! 정신없는 대학생활에 고통받는 유스들을 위해 우리가 왔다!
왔다! 네, 본격 갓생 지향 프로그램 유쓰의 참견 지금 시작합니다.
후! 자, 오늘은 잠깐 참견으로 시작해볼까요? 유민씨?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대학 입학한 스무 살 새내기입니다. 저는 입학하자마자 한눈에 반한 같은 과 선배와 교제하게 되었는데요.
오,
복학생인 남자친구는 외모도 제 이상형인데다가 성격도 저랑 너무 잘 맞아서 아주 완벽한 남자친구랍니다.
부럽다.
오,
딱 한 가지만 빼면 말이죠. 나이 차이 때문인지 아니면 남자친구가 유독 그런 건지 가끔 남자친구가 삼촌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사진을 못 찍어도 너무 못 찍어요.
아, 진짜.
얼마나 멋지길래?
때문에 같이 데이트할 때 예쁜 카페나 포토존에서 인스타용 사진을 찍는 건 상상도 못하는 일입니다. 저는 아이폰 유저고 남자친구는 갤럭시 유저인데요. 사진을 찍을 때 정상인 사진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이런 것만 빼면 정말 완벽한 남자친구인데 어떻게 하면 남자친구 기분을 상하지 않게 말해주면서도 촬영 실력을 발전시켜줄 수 있을까요?
네, 고민녀 사연 아주 잘 들었는데요. 아까 그 문제의 사진 다시 한번 보면서 얘기 나눠볼까요? 성범 씨가 보기에는 어떤 것 같아요?
이건 진짜 남자인 제가 봐도 못 찍으셨어요. 응.
아니, 이거 이렇게 보는 거 맞아요? 아니,
이거 이 여자친구 뒤에 있는 분은 이거 여자친구 지인분이신가요?
이 찍었어. 일행이야, 일행. 아, 진짜.
아, 그렇다면 어.
잠깐, 남자친구분이 갤럭시 유저라고 하셨죠? 제 생각에는 이 휴대폰의 기본 기능을 활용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갤럭시 에이아이 기능을 활용하면 방금 말한 문제 상황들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음.
각도 조절 후에 비어버린 부분은 갤럭시의 생성형 편집 기능으로 자동으로 채울 수가 있습니다. 또한 뒷배경에 불필요한 요소들, 이런 것들도 아주 깔끔하게 지워낼 수가 있어요.
어, 이렇게만 보니까 진짜 잘 찍은 사진 같은데?
완전 딴 사진 같아요, 완전.
어, 응.
요즘 이런 기술이 정말 잘 돼 있으니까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정말 충분히 많을 거예요. 남자친구분 너무 기죽지 마시고요. 그럼 잠깐 참견 첫 번째 사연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해보고 두 번째 사연은 제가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유학 중인 마리입니다.
어? 우리 되게 글로벌하다.
아직 제 한국어 실력이 완벽하지 않아서 친구들과 개인적으로 연락하는 것에서 되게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채팅을 할 때마다 번역기를 사용해야 하는데 이것이 상당히 불편하고 때로는 오해를 유발합니다. 어떻게 하면 제가 친구들과 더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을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어? 저 들으면서 떠오른 거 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
음,
바로 갤럭시 에스 이십사 아까 성범 씨가 말씀하신 거 있죠? 거기에 내장된 채팅 어시스트 기능을 사용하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딱 떠올랐는데 이게 뭐냐?
채팅 어시스트.
이게 얼마나 편한지 일일이 막 번역기랑 채팅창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찾을 필요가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진짜 획기적이에요. 인별그램 이 메시지 아니면 깨톡 이런 거 전혀 상관없이 우리가 자주 쓰는 막 채팅 어플 어디서나 지원이 다 돼요.
아까 사진 보니까 고민녀가 갤럭시 에스 이십사를 사용 중이더라고요. 유용한 통역 기능들 강하게 추천드리면서 잠깐 참견 두 번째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유익하다. 이제 마지막 메인 메뉴가 남았습니다.
본격적인 유쓰의 참견 시작합니다.
가보자고!
안녕하세요. 저는 세 살 연하 여자친구와 육 개월째 연애 중인 스물세 살 도민남입니다.
좋겠다.
여자친구와는 학교 엠티에서 처음 만났는데요. 너무나 예쁜 여자친구의 외모에 제가 한눈에 반해서 대시를 했고 저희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자기야, 곧 수강 신청이네.
자기래 자기.
그러니까 오빠랑 같이 수업 들을 생각하니까 너무 설렌다.
여자친구와 저는 강의도 무려 세 개나 같이 듣고 그 중에서 팀플 과제도 운 좋게 같은 조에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저희에게 행복한 날만 펼쳐질 것 같았지만
뭐야?
왜 지만?
같았지만이야?
문제는 팀원들과 조별 모임을 할 때 일어났습니다. 자, 우리 역할 분담부터 할까요?
뭐 자료조사하면 쉬운 거 아닌가? 그거 제가 할게요.
어, 그럼 저랑 같이 하실래요? 아무래도 우리 발표하는 게 좀 많아서.
아니요. 이 정도쯤이면 혼자서도 충분해요. 다음 수업 때까지 제가 다 해올게요. 저만 믿으시라고요. 좀 불안한데요.
아니나 다를까 우려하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다님 고생 많으셨어요. 한번 우리 조사해 오신 거 보면서 얘기 한번 해볼까요?
네.
어? 잠깐, 잠, 잠시만요. 아, 잠깐만, 바다님, 이게 뭐죠? 이거 그냥 위키 캡처본 아닌가요? 그, 전부 여기서 그냥 긁어오신 거예요?
혼자 할 수 있다며 자신만만하던 여자친구의 자료조사는 말 그대로 엉망이었습니다. 더군다나 발표까지 시간도 많이 남지 않은 상태라 제 팀원들은 말 그대로 혼비백산해 며칠간 밤을 새가며 간신히 발표 준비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아, 진짜 고생 많았겠다.
그런데 발표가 끝난 후 여자친구가 대뜸 이런 말을 꺼내는 겁니다.
아, 오빠. 나 진짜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이랑 팀플하느라 스트레스 완전 받았잖아. 그런 김에 오늘 옆땡 콜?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
아니, 나한테만 자꾸 뭐라 하잖아. 나 진짜 열심히 했단 말이야. 이상하게 해왔다고 다 있는 사람 앞에서 막 구박하고.
그러게, 자기도 나름 열심히 했을 텐데.
오빠가 조원들한테 한마디만 해주면 안 돼?
어? <laughs>
아니, 사람 노력 무시하지 말라고. 오빠가 우리 팀에서 제일 선배잖아. 그 사람들도 오빠가 얘기하면 바로 들을 것 같아.
바다야, 그건 안 될 것 같아. 너가 자료조사를 좀 못해오긴 했잖아.
뭐? 오빠, 오빠 진짜 속상하다. 당분간 연락하지 마.
제가 처음으로 쓴소리를 하니 여자친구가 단단히 화가 나 버렸습니다. 일주일 동안이나 연락도 안 보고 학교에서 마주쳐도 냉랑하게 대하기만 하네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누나 형들, 대답 좀 알려주세요.
내 열정이 상당히 넘치는 여자친구와 다툰 뒤 고민하는 고민남의 사연이었습니다.
아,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 유쓰의 참견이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조언은 아무래도 이건 것 같은데,
그렇죠. 바로 조별과제에 요긴하게 쓰는 에이아이 기술들.
그럼 저부터 말해볼까요? 좋아요. 네. 제가 추천드리는 에이아이 툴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노션 에이아이입니다. 노션 다들 써보셨죠? 노션 에이아이는 특히 글 작성이나 아이디어 구상 이런 과제할 때 꼭 필요한 과정에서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에이아이인데요. 이렇게 초안 작성을 누르면 에이아이가 보도자료나 이메일, 와, 이거 종류 되게 많죠? 이런 되게 다양한 글 양식에 맞춰서 자동으로 글 내용을 작성을 해주거든요. 고민남의 여자친구가 자료조사를 이렇게 요약해오는 걸 아무래도 힘들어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그대로 긁어서 오시는 거 보니까. 빠른 요약 및 심플한 말로 바꾸기 기능이 또 있거든요. 간단하게 몇 줄로 요약을 해서 딱 깔끔하게 제시를 하면, 아, 저 사람 팀플 좀 잘하는데?
끝났다.
어, 그렇게 받-, 평가받을 수 있을 것 같다.
뭔가 여자친구가 피피티나 발표와 같이 다른 업무를 한번 해보도록 설득시켜보는 건 어떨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에이아이는 엄마라는 거예요.
인공지능 기반 프레젠테이션 생성 도구 엄마 에이아이입니다. 이렇게 텍스트, 이미지, 비디오 등 자료를 분석한 후에 자동으로 배치 및 정렬하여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어주는 아주 똑똑한 에이아이인데요. 보세요. 얘 말대로 고치니까 제법 그럴싸하죠?
무슨 촬영인지.
와, 내가 만든 것보다 잘 만든 것 같은데?
이거를 여자친구에게 당장 알려주고 자신감을 불어 넣어주세요.
저희가 추천드린 에이아이 툴들 정말 편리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두 분의 연애도 오래도록 지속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주 유쓰의 참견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